안녕하세요. 프로부동산 대표 정프로입니다. 재개발 재건축 구역에 대해 쉽게 설명드리는 부동산 구역 파헤치기 시간입니다. 오늘 파헤쳐드릴 구역은 재개발의 최상급지라고 불리는 한남뉴타운 중에서 올해 말에 관리처분 총회를 앞두고 있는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시는 한남 2구역에 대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4년 10월 기준 한남 2구역의 현재 상황을 말씀을 드리면 관리처분 인가 준비 중에 있으며 동시에 촉진계획 변경 중에 있습니다. 총 세대수는 기존 1537세대에서 1369세대로 촉진계획 변경 예정이고요. 조합원 수는 909명 정도 됩니다. 촉진계획 변경 시 84 이상 세대수가 897세대 되기 때문에 전환 다세대를 제외할 경우 모든 조합원이 84 타입을 배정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구역입니다. 참고로 한남 2구역의 전환 다세대 세대수는 70세대 정도 됩니다. 사업 규모는 지하 4층부터 지상 14층으로 지어질 예정이며 시공사는 푸르지오의 하이브랜드인 서밋으로 건축될 예정입니다. 추가 분담금은 빵빵 100임과 동시에 입주 후 2년 뒤 납부 예정이며 현재 비례율은 100.06%로 추후 변동될 수 있음을 알려드리고요. 준공 예상 시기는 2030년 이후 예상이 되며 조합 전화번호는 02-797-6588번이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주비는 현재 감평가의 150%가 지급될 예정이고요. 150% 중에서 기본 이주비 50%는 시중금리가 적용되며 나머지 100%는 사업비로서 금리는 7에서 8%대 정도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또한 24년 3월 기준 59 타입의 조합원 분양가는 14억 5천만원, 84 타입의 조합원 분양가는 19억 5천만원 선이었습니다. 최근 평가된 조합원 분양가인 만큼 다른 기타 구역들처럼 공사비 이슈로 크게 오르거나 그렇진 않을 듯 하며 아마 이대로 확정될 확률이 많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한남 2구역이 촉진계획 변경을 하게 되면 건축되는 평형별 예상 세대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대는 206세대가 건축될 예정이고요. 16평은 31세대, 21평 13세대, 24평 221세대, 34평 472세대, 45평 231세대, 54평 95세대, 59평 84세대, 59평 펜트는 9세대, 72평 펜트는 3가구 예정으로 총 합계 1369세대가 건축될 예정으로 그동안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118 프로젝트를 철회하고 조합원들의 의견을 적극 수렴하며 서울시 의견대로 최고 90m, 즉 최고 층수를 21층이 아닌 14층으로 건축하는 대신 소형 평수를 줄이고 중대형 평수 위주로 건축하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고 있습니다. 먼저 84 타입을 배정받기 위해서는 897등 안에 들어야 하며 감정가액은 약 1억 7,700만원 선입니다. 그러나 한남 2구역에는 전환 다세대가 70세대 정도 존재하기 때문에 전환 다세대를 제외한 모든 조합원은 84 타입을 배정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45평을 배정받기 위해서는 425등 안에 들어야 하며 감정가는 약 16억 3천만원 정도 선입니다. 54평은 194등까지이며 감정가는 약 25억 1천만원, 59평은 99등까지이며 약 32억 5천만원, 59평 펜트는 12등으로 약 78억 5천만 원, 72평 펜트는 3등으로 180억 원 이상입니다. 해당 순위와 감정가는 말 그대로 순위표이며 1+1 신청을 희망하는 예상 조합원 수는 약 109명 정도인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고액 감정가를 받은 조합원 중에서 현금 청산 희망자도 있기에 정확한 등수와 감정가액은 알 수 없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앞서 설명드린 감정가액 정도가 되어야 원하는 대형 평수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처럼 그간 애매하다고 평가받았던 38평을 없애고 45평을 건축함으로써 확실히 중대형 평수를 늘릴 계획을 가지고 있고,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세대수가 기존 1537세대에서 1369세대로 축소되면서 사업성이 떨어져 조합원 분양가가 더 많이 올라가는 거 아니냐라는 의문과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이 부분 또한 아직 어떻게 된다라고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는 없으나 최근 부동산 가격이 엄청 오르고 있고 서울의 중상급지 구역들의 일반 분양가가 정말 높은 분양가에도 불구하고 몇백 대 1로 완판이 되고 있는 지금 한남 2구역의 경우 기존에 생각했던 일반 분양가보다 높은 분양가에 분양할 확률이 많으며 그로 인한 수익으로 줄어든 일반 분양 세대수를 감당할 가능성이 매우 많기 때문에 현재 정해진 조합원 분양가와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지만 투자의 관점으로는 항상 최악의 상황을 생각해야 하기 때문에 아주 소폭 정도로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촉진계획 변경 시 예상되는 조합원 분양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에서 보여지듯 16평은 10억 5천만 원, 21평은 약 13억 원, 24평은 약 15억 원, 34평은 약 20억, 45평은 약 26억, 54평은 30억 5천만 원, 59평은 약 35억, 59평 펜트는 약 40억에서 45억 정도, 72평 펜트는 약 50억에서 60억 정도 예상이 됩니다. 이처럼 촉진계획 변경 시 예상되는 조합원 분양가를 생각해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리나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예상 수치이기에 투자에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다음은 추가 분담금 납부 조건입니다. 한남 2구역의 큰 메리트라고 볼 수 있는 바로 추가 분담금은 조합원이라면 모두들 선호하는 빵빵 100이며 추가적으로 준공 후 2년 뒤 납부 예정이라는 겁니다. 이는 현재 용산이 투기 과열지구이기 때문에 한남 2구역이 새 아파트로 건축될 경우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는 2년 실거주 요건을 채워야만 합니다. 이를 생각한 분담금 일정으로 준공 후 추가 분담금 납부 없이 2년 실거주 요건을 충족한 후에 전세를 맞춰 추가 분담금을 납부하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며 조합원에게는 정말 큰 혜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주비를 감평가의 150% 지급할 예정이며 최저 이주비 10억을 보장해 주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주비 상환도 준공 후 바로 상환이 아닌 1년까지 유예시켜 주겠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예상이고 계획이기 때문에 이 내용의 확신을 가지고 자금 계획을 세운다면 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감평가의 150% 이주비 지급과 준공 후 1년 뒤까지 이주비 상환을 유예시켜준다는 내용은 현실화될 가능성이 매우 크지만 최소 이주비 10억 지급은 좀 어려울 수도 있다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주비 이자에 대한 이자는 기본 이주비 감평가의 50%는 3% 후반이 예상되며 사업비 이주비 감평가의 100%는 7에서 8%대 금리가 예상되니 이주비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현재 한남 2구역에 진행 가능한 매물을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매물은 촉진계획 변경 시 84 타입이 가능한 매물이며 만약 촉진계획 변경이 안 되게 되면 74 타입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매매가 15억, 감정가 2억 5천으로 프리미엄이 12억 5천인 사유지 무허가 매물입니다. 84 타입의 조합원 분양가는 19억 5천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총 투자금은 32억 정도 되며 한남 2구역의 84 타입 입주 시 예상 시세를 40억 정도 보기 때문에 안전마진은 8억 이상인 매물로 현재 한남2구역 매물 중에서 초투가 가장 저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현재 점용료 연 650만원 정도, 월 약 54만원 정도 납부해야 하는 매물이며 2주 후 철거까지 납부해야 되는 매물이니 앞으로 2년 안에 철거가 된다고 보았을 때 1,300만원 정도 추가적으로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다음 매물은 재분양 신청 시 현재 주거 전용 면적이 146제곱 이상으로 84타입 플러스 59타입 1+1을 받을 수 있는 매물로서 매매가 29억, 감정가 19억 8천만 원으로 프리미엄이 9억 2천만 원인 매물입니다. 현재 보증금 2,300만 원에 월세 170만 원이 나오는 매물이며 84 플러스 59 타입의 조합원 분양가는 34억 5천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해당 매물의 총 투자금은 43억 7천만 원 정도 됩니다. 따라서 예상되는 안전마진은 25억 이상이 되는 정말 좋은 매물입니다. 해당 매물로 담보대출 10억을 활용하신다면 19억에 접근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이 밖에도 한남 2구역의 다양한 매물 정보가 궁금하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한남 2구역에 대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해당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또 다른 재개발 재건축 정보가 궁금하시면 저희 프로부동산 카페, 블로그, 오픈 채팅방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프로부동산은 고객님들께 항상 낮은 프리미엄과 낮은 투자금으로 최고의 상급지를 진입할 수 있게 돕는다는 마음으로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구역의 정보와 이슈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